자, 다음 수의 제곱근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돼 있죠, 문제에서. 자, 한번 해봅시다. 일 번 팔십일의 제곱근을 구하란 얘기죠. 자, 이 말은 뭐냐면, 자, 어떤 수를 자, 제곱해서 자, 팔십일이 되도록 하는 x를 구하여라 라는 말하고 똑같죠. 그죠? 자, 여기 조금 얘가 번져서요. 자, 봅시다. 어떤 수를 제곱해서 팔십일이 되도록 하는 x를 구하여라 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떤 수를 두 번 곱해서 팔십일이 되도록 하는 x는 뭐가 있니? 뭐가 있어? 어, 구랑 마이너스 구가 있죠. 그래서 답은 구와 마이너스 구인데, 자, 요걸 합쳐서 우리가 이제는 풀마 구라고 적겠습니다. 그죠? 풀마 구라는 말은 뭐냐면 플러스 구와 마이너스 구를 합쳐서 한꺼번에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풀마 구 이렇게 써도 됩니다. 자, 이 말의 의미는 자, 플러스 구와 마이너스 구를 합쳐서 쓰겠다. 자, 이 의미지, 그지? 자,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영의 제곱근. 자, 어떤 수를 자, 제곱했더니 자, 영이 되도록 하는 x. 자, 똑같은 수를 두 번 곱해서 영이 되도록 한 x는 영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영의 제곱근은 영 하나밖에 없음을 알 수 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마이너스 삼십육의 제곱근. 자, 어떤 수를 자, 두 번 곱해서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도록 하는 x. 아무리 구해봐. 어떤 수를 두 번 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는 세상에 없어. 그지? 그래서 이거는 있다, 없다? 없다가 되겠죠. 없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사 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구분의 일의 제곱근. 자, 어떤 수를 자, 두 번 곱해서 구분의 일이 되도록 하는 이 x를 구하면, 자, x는 뭐가 있겠니? 자, 삼분의 일과, 그쵸? 삼분의 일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두 개가 있겠지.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우리 뭐라 쓴다고 이제? 풀마 삼분의 일이다 라고 써주면 되겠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제곱근을 구할 수 있는데, 자, 그 다음 강의에서는 대표적인 제곱근의 정리를 한 번 더 해보주고 넘어갑시다.